패러글라이딩 하러 단양에 왔어요. 오늘 차도 안 막히고 날씨도 너무 좋아요. 기대됩니다. 와, 저희가 이런 곳에서 곧 뛰어내릴 예정입니다. 패러글라이딩 하는 기분이 어때?
아, 영상이네.
<laughs> 소감이 어때?
아직은 그냥 그래.
감사합니다. 드디어 출발 한 십 분 전이에요. 아이고, 드디어 버킷리스트 일 번을 실현하러 왔습니다. 패러글라이딩. 이제 십 분 뒤에 제가 저 자리에 서 있겠죠. 떨립니다. 오!
계속 뛰어, 계속 뛰어.
오! 저희 쉽지 않나 봐요. 오! 여러분, 저는 오늘부터 버킷리스트를 하나하나씩 지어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첫 번째 도전인 패러글라이딩을 하러 왔습니다. 출발 한 오 분 전인데 아직은 실감이 안 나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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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오! 드디어 오! 저희 이제 곧 저희 타러 갑니다.
제가 출발하고 신호를 하면 정면으로 그냥 몸이 뜰 때까지 가볍게 달려 내려가시기만 하면 돼요. 절대로 요 앞에서 주저앉으시면 안 돼. 예, 그거 한 가지만 해주시면 돼요. 자, 다리벨트, 허리벨트. 자, 한 발짝만 더 달려 힘차게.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도 꼭 패러글라이딩 해보세요. 특히 단양에서 하면은 높은 곳에서 할 수 있어서 훨씬 좋은 것 같아요. 패러글라이딩을 마치고 왔어요. 다시 올라왔는데 어, 이렇게 그동안 하고 싶었던 것들을 하나둘씩 하면서 이제 진짜 즐겁게 살려고요. 앞으로 어, 다음에 제가 버킷리스트로 이루고 싶은 것도 촬영해서 올릴게요. 아니요, 어, 마늘, 마늘 호떡. 마늘 호떡.
자기야.
어? 나 이게 맛있어.
먹어봐.
맛있다. 딸기초코 아이스크림.
뭐 드릴까요?
맛볼 수 없네요.